인천 시민 여러분, 항상 저희 인천시의회는 시민의 대변자로서 시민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의정 활동을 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십 명의 시의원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다면은 절대로 인천 시민들의 바람에 저버리지 않는 의정 활동을 펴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시민들의 편에서 우리 인천시 모토가 시민이 행복한 초일류도시 인천입니다. 그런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 사십 명의 의원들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의 임춘원 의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제칠 대 남동구의 의원으로서 의정활동을 했는데, 구청에서, 어, 그 의정활동을 할 때는 교육이라는 분야가 따로 있지를 않았기 때문에 처음 들어와 가지고 제가, 어, 교육에 관심이 많아서 교육위원회에 들어왔는데, 어, 여러 가지 지금 교육청의 시스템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알아야 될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초기에 교육청의 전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파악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어, 시간이 지나고, 어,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전반적인 교육청에 돌아가는 시스템이라든지 모든 부분을 이해하게 됐고, 앞으로 인천시 교육이 어떻게 나가야지 올바른 교육이 될 수 있는지 인천시 교육청과 함께 많은 고민을 하면서 인천시 교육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전공이 법학이거든요. 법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이 조례라는 게 법규에 맞고, 또한 시민들이 이 조례를 발의했을 때 시민들의 진짜 일상생활이나 우리 교육청의 학생들이나 교육청 교직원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게 실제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인가, 그렇지 않고 그냥 형식에 치우쳐서 그냥 조례를 단순히 하나 만든다는 차원이 아니라 실제로 이 조례를 만들었을 때 시민들이나 우리 교육 수요자인 학생들이나 교직원들 뭐 여러 부분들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모두가 실제적으로 조례에 의해 가지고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조례에 의해 가지고 교육청이 운영될 수 있는 이런 방향에 대해서 특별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건설교통위원회에서 여러 가지 논의를 하는 과정에서 해당 문제가 됐던 음, 옥외 광고물 조례에서 지정 게시대에만 게시를 해야 된다. 어, 국회의원 선거구별로 네 개만 게시를 해야 된다. 뭐 상호 비방하거나 어, 혐오스러운 내용이 없어야 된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상위법에 뭐 위배될 수 있는 소지가 있다고 해가지고 그 부분이 삭제되고 나서 어, 통과됐던 부분인데, 저희 어, 인천시 의회에서 다시 의원들끼리 논의를 거친 결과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법의 체계를 논하기 전에 시민들이 느끼는 이런 어, 불합리한 부분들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어떻게든 빨리 시민의 입장에서 해소해야 된다 하는 그런 명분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본회의장에서 다시 수정 발의를 해서 삭제됐던 그 부분을 다시 부활시켜 가지고 이 조례를 통과시켰던 부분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 조례에서 어, 시행되는 현수막에 대한 규제에 대해서는 인천 시민들이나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조차도 어, 응원하고 잘된 조례라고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 인천시의회에서는 특정 누구를 위한 정치가 아니라 인천 시민들, 나가서 우리 국민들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법률을 만들고 조례를 제정해 나갈 생각입니다. 인천시는 아직까지 인구가 줄어드는 도시가 아니라 인구가 늘어나는 도시로서 무궁무진한 발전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항상 인천시 의정활동이나 시정활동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어려운 부분들, 또 저희 의원들이나 인천시에 건의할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인천시 의회의 문을 두드려 주신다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인천시의 현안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정말로 행복한 인천시를 만들기 위해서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현장에 가면은 뭐 지역 주민들도 만날 수 있고 지역에 있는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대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 대화를 하면서 뭐 지역의 현안 사항도 얘기 나누고 그동안에 있었던 일이라든지 안부도 묻고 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주민들하고 접촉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은 그 행사나 현장에는 거의 뭐 가는 편입니다.
제가 정치를 시작하면서 들었던 말 중에서 가장 듣기 싫었던 말들이 정치인들은 때만 되면 나타나고 평상시에는 보이지 않는다. 주민들에게 대해서는 우리 정치인들의 좀 부정적인 모습이라 그럴까? 아, 그런 부분들을 이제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현장에 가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주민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면서 여러 가지 현안 사항을 얘기 나누는 부분들이 굉장히 저한테는 의정활동을 하는데 도움이 되고 이런 활동을 통해서 좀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십사 년도에 처음에 남동구 의원에 당선돼 가지고 뭐 이제 본격적인 정치를 시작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남동구 의원 생활을 하면서 제 손으로 이렇게 변화시켰던 지역, 지역의 모습도 보고 이럴 때는 좀 상당히 <laughs> 보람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도 이렇게 지역 곳곳을 다니다 보면은 아, 저런 부분은 이렇게 좀 바꿨으면 좋겠다, 이런 부분들도 눈에 띄고 지역 곳곳을 보는 눈이 많이 틀려졌고, 그것을 통해 가지고 지역이, 어, 새롭게 좀 더 지역 주민들이 어, 삶, 삶이 좀 편안할 수 있도록 지역을 어떻게 변모시켜야 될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고 그런 모습들이, 어, 지역을 다니면서 많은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생겼다고, 어, 예전에 뭐 개인으로 있을 때보다 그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제 생활의 일부가 되고 오히려 이제는 뭐 그 의무감에 한다기보다도 그냥 가서 봉사활동하고 여기 계시는 분들 만나고 서로 안부 묻고 그러면 그러다 보면은 뭐 제가 여기 왔다가 가면은 제 기분이 훨씬 더 이렇게 좋아지고 또 나름대로 여기 와서 어르신들하고 여기 계시는 분들하고 얘기 나누고 또 항상 저를 좋아해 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오는 게 즐거워요. 그리고 제가 뭐 봉사활동을 한다는 그런 개념보다 여기 있는 분들 만나서 같이 이렇게 즐겁게 뭐 시간을 보낸다는 그런 생각으로 오기 때문에 뭐 봉사활동하는 게 그냥 항상 즐겁고, 어, 뭐 좋은 마음으로 예, 왔다 가게 됩니다. 대한민국 사회가 지금 이, 이만큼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지금 계시는 우리 선배 세대, 특히나 어르신들의 노력이 없었다면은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할 수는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의 희생과 노력으로 인해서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이뤄냈기 때문에 그분들은 충분히 지금 그거에 대한 보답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우리 사회가 그런 그분들의 어려움에 대해서 많은 부분 해결해 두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봉사활동을 통하거나 여러 가지 조례를 만들거나 하는 부분들로 인해서 그분들이 앞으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노력하는 게 그분들이 저희 세대에게 주신 그런 혜택이나 지금의 편안함과 안락함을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어르신들 공경하고 잘 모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